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어제 한 성도님이랑 점심 식사했는데요. 좀 진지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영양식을 새벽에 찍냐? 제가 전날 보통 저녁이나 오후에 찍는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했더니 자기는 아침에 제가 일찍 6시에 제가 업로드 하잖아요. 아침 일찍 찍는 줄 알았대요. 너무 피곤해 보여가지고. <laughs> 아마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여담을 얘기 드리자면, 제가 진짜 피곤해 보이는 얼굴로 집에서 찍을 때 있잖아요. 그때는 보통 이제 저녁 10시가 넘었을 때 찍을 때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좀 밝고 상큼하게 찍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 제가 그런 모습이면 아, 밤에 늦게까지 무슨 일이 있었겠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담으로 좀 얘기 드렸고요. 우리 계속해서 지금 솔로몬이 하고 있는 성전 봉헌식에 있는 기도 살펴보고 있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성전 봉헌식이 마무리돼가는 장면에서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또 그 백성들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또 마지막 간구를 올려드리는 장면입니다. 오늘 그 중에서 8장 열왕기상 8장 59절 말씀 나누고 싶은데요. 오늘 주님 앞에 드린 이 간구와 기도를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낮이나 밤이나 늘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주님의 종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날마다 그 형편에 맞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멘. 제가 오늘 새 번역으로 찾아왔는데 조금 요 번역이 조금 더 마음에 와닿을 것 같아서요. 여러 가지 기도를 드렸죠. 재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들을 또 구해 주시기를 기도하고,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응답해 달라라고 기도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마무리 기도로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께 한 번 더 기도하기를 밤이나 낮이나 우리의 기도를 늘 기억해 달라, 그리고 날마다 형편에 맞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. 사실 지금 성도님들 중에서 이제 힘든 시기를 보내는 분들도 계시고, 또 건강에 또 문제나 직장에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간절하게 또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지체들이 계세요. 저도 이제 지체들을 생각하면서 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, 그래서 오늘 이 구절이 특별히 많이 와닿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 말 하기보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기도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응답해 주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하나님께서 밤이나 낮이나 우리의 간구를, 기도를 늘 기억해 주시고 우리에게 형편에 맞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될까. 우리가 원하는 방법과 우리가 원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에 맞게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뜻을 기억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렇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 얼마나 복된 삶일까라는 생각들을 오늘 하루 동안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길게 말하기보다는 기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하나님, 오늘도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의 연약함과 결핍을 주님께 고백합니다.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께서 처해진 그 상황들, 또 여러분이 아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상황들을 우리가 좀 정직하게 하나님께 좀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그런 기도에 응답하시도록 같이 한번 기도할 때 밤이나 낮이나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나의 소망 되신 주, 주를 바라봅니다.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, 주를 기다립니다. 나의 소망 되신 주, 주를 바라봅니다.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, 주를 기다립니다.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. 괴롭고 슬플 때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. 나의 소망 되신.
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형편에 맞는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픈 가운데 있고 마음이 어렵고 여러 가지 상함으로 있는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화요일도 잘 보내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승리하세요.